안녕하세요. 저는 스쿠터를 타고 일본으로 캠핑 여행을 다녀왔고 그 이야기를 하나 둘 풀어보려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게 엘엠엘이라는 인도 회사에서 만들어진 스쿠터입니다. 디자인은 vespa, vespa의 px 백이십오랑 같은 디자인이고요. 음, vespa로부터 디자인 라이센스를 구입을 해가지고 생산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기, 아, 짐이 앞에 하나 있고 뒤쪽에 좀 네모난, 네모난 사각형 나무로 된 거 두 개 있고 그 앞에 가방 두 개, 그리고 양쪽에 기다란 가방이 또 달려 있습니다. 대부분 캠핑 장비고요. 캠핑을 만약에 안 하게 된다면은 이렇게 짐이 많지가 않은데 저는, 어, 일본에서 캠핑을 하고 싶어서 짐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게, 이게 다가 아니고요. 이제 귀중품, 몸에 이제 휴대를 하고 다녔던 귀중품 뭐 크로스백이 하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헬멧, 헬멧 위에는 저 고프로 액션캠이 달려 있습니다. 자, 이제 출발을 합니다. 앞에다가 아, 휴지, 저 휴지를 <laughs> 화장실 갈 때 쓰기 위해서 휴지를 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배낭을 올려놓죠. 저기, 저기 이제 배낭 커버를 씌워놓은 상태고요. 일반 배낭에다가 아, 아, 방수 커버죠. 어, 배-, 아, 방수가 되는 배낭 커버를 씌워놓은 상태고 이제 끈으로 X자로 묶습니다. 그 짐이 상당히 좀 높기 때문에 좌우로 이렇게 흔들릴 수 있어서 X자로 묶어주고 그 위에다가 그물망으로 고정을 시켜줍니다. 저게 고-, 거는 부분이 따로 딱히 없어가지고 저, 저기다가 케이블 타이 같은 걸로 막 연결을 해가지고 고리를 많이 만들어 놨습니다. 어, 그 다음에는 이제 인증샷. 이제 가기 전에 이 지인분들이나 친-, 가족들의, 아, 가족들에게 카톡으로 보낼 사진을 찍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핸드폰을 거치하고 내비게이션을 이제 켜서 이날의 목, 어, 목적지는 천안이었고요. 밑에 이제 충전기를 이제 연결도 하고, 음, 천안, 천안역으로 뭐 잡고 갑니다.
조금 가다가 카메라가 켜지지 않아가지고 앞에 그 샤오미 블랙박스 용으로 샤오미 액션캠을 달았는데 켜지지 않아가지고 잠시 멈춰서 다시 켜놓고 가, 어, 가는 모습입니다. 저 핸드간 헬멧에 그 카메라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앞에 고정된 카메라가 두 개를 지금 달고 가고 있는 거예요. 어, 이날은 사월 일일이었고요. 부산에서 어, 배를 타는 날짜는 사월 오일이었어요. 그러니까 사월 일일 날 오늘은 천안까지 가고 이일 날은 청주까지, 삼일 날은 대구, 사일 날은 부산, 그 다음에 오일 날 부산에서 배를 타는 걸로 그렇게 스케줄을 잡았습니다. 그러니까 부산, 부산에서 배 타기 전날에 부산에 미리 도착을 해서 음, 부산 구경도 할 수 있으면 하고 조금 여유롭게 스케줄을 잡았습니다. 부산 가는 거는 어, 오후 네 시까지 도착을 해야 되고요. 오, 아, 오후 네 시까지 접수를 해야 되고요. 뭐 짐 검사도 받아야 되고 서류 검사도 받아야 돼서 조금 미리 도착하는 게 좋습니다. 음, 가는 길에 잠깐 유니클로에 들리게 되는데요. 옷이 두꺼운 옷을 챙겨가기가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부피도, <coughs> 부피도 크고 이제 곧 날씨가 많이 따뜻해질 거기 때문에 어, 얇은 옷을 많이 챙겼습니다. 근데 겉에 점퍼가 없어가지고 유니클로, 어, 유니클로로 가서 점퍼를 하나 사기로 합니다. 음, 주차를 해놓고 그 다음에 핸드폰을 빼고 그 다음에 샤오미 액션캠 저거, 아, 저기 지금 노출이 돼 있어가지고 저거를 마운트를 분리를 한 다음에 다시 캐리어에 저 트렁크 박스에 넣고 다시 나중에 와서 저거를 설치하고 이런 식으로 해야 되나 좀 고민을 했던 부분입니다. 저 때는 지금 첫날이라서 그냥 저거를 분리를 해가, 마운트째 분리를 해가지고 트렁크 안에다 넣습니다. 트렁크 안은 지금 뭐 깔끔하게 완벽하게 정리가 돼 있죠. 어, 유니클로에서 옷을 사고 나왔던 게 한 네 시, 네 시 좀 넘어서였거든요. 제가 살고 있던 곳이 안산이었고, 이제 옷을 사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가게 된 게 한 네 시 한 십 분 그 정도였습니다. 목적지는 천안인데, 어, 이날 이때 나오면서 유니클로에서 이제 출발을 하면서 아, 천안까지는 무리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아, 그 오전 내내 이제 짐, 짐을 줄이는데 너무 신경을 많이 써가지고 출발이 좀 늦어졌고, 이제 옷도 사고 날씨는 춥고 정신은 없고 막 그래가지고 이때 뭐 여행 가는 기분보다는 아, 빨리 좀 쉬고 싶다. 몸이, 뭐, 몸이 좀 지쳐 있었더, 있었어요.
몸도 좀 따뜻하게 녹이고 싶고 뭐 그런 <laughs> 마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천안까지는 무리라고 생각이 들었고, 어, 가까운 오산이나 평택 쪽으로 마음을 잡게 됩니다. 어, 도착한 곳은 화성의 융릉과 건릉이라는, 음, 공원입니다. 여기는 계획하고 온 건 아니고요. 그냥 지나가다가 내비에 있길래 그냥 잠깐 쉴 겸, 스쿠터도 좀 쉬어야 되니까 쉴 겸 구경도 할 겸 도착한 곳입니다. 음, 근데 막상 들어가서 구경은 하진 않았고요. 그냥 주차만 해놓고 거기서 쉬었습니다. 이때 시간이 다섯 시가 넘어가는 시간이었고, 어, 되게 추, 추, 춥게 이렇게 덜덜 떨면서 <laughs> 왔기 때문에, 찬바람 맞으면서 왔기 때문에 아, 어디 가서 몸을 좀 녹이, 녹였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대해 간절했습니다. 시간은 다섯 시가 넘어가는 시간이었고 이제 잠자리를 정해야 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그 핸드폰으로 아고다랑 아고다 어플이랑 야놀자 어플을 검색을 해가지고 숙박업체를 찾았고, 평택의 지산동이라는 지역에 모텔이 모여있는 곳을 발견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아, 오늘은 거기서 마무리를 하고 내일 일찍 일어나서, 어, 청주, 청주 쪽으로 가자고 그렇게 마음을 먹었습니다. 뭐 텐트랑 캠핑 장비가 있었기 때문에 <clears throat> 공원 같은 데에서 캠핑을 하거나 노숙을 할 수도 있었겠지만 아무래도 첫날이다 보니까 첫날이고 너무 지쳐 있었고 너무 피곤해 있었기 때문에 뭐 그런 텐트를 친다거나 이런 거는 뭐 생각도 하지 않았고요. <laughs> 그냥 아, 빨리 가서 쉬고 싶다, 적어도 빨리 자고 싶다는 생각이 되게 간절했습니다. 아마도, 음, 예상과 달리 여행, 아직은 여행이라는 느낌이 들지 않았고 그냥 어디 뭐 배달 가는 느낌, 상당히 시간에 쫓기는 느낌이었기 때문에 일단 스타트를 끄는 것에 의의를 두기로 하고 그렇게 평택의 지상, 지산동 쪽으로 향했습니다.
어, 지산동에 도착해서 어느 편의점 앞에 주차를 해놓고 그 다음에 근처에 모텔에 한 두세 군데 정도 가서 가격을 물어봤는데 보통 한 사만 원대 이상이었습니다. 날짜를 보니까 오늘이 토요일이어서 토요일 날은 주말에는 조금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어, 한 두세 군데 보고 나서 여기 편의점 직원분한테도 알바하시는 분한테도 물어봤는데 그분이 추천해 주신 곳은 이미 방이 다 없다 그래가지고 그냥 좀 거리가 있기도 했고 그래서 근처에서 주차를 여기 편의점 주차를 해놓고 근처 두세 군데에서 보다가 자이모텔이라는 데에 가서 어, 거기서 묵기로 했습니다. 어, 저녁은 그 모텔 옆에 지산 한식 뷔페라고 있었는데요. 가격은 오천 원이었고 그냥 바로 모텔 바로 옆에 있어가지고 거기서 먹었습니다. 뭐 음식이 아니라 거의 뭐 약이었습니다. 생약이었고 이렇게 움츠러있던 몸들이 풀어지는 느낌, <laughs> 관절이 다 기가, 기가 열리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되게 따뜻하게 몸을, 몸과 마음을 따뜻하게 하고 그다음에 편의점 가서 맥주 한 캔 사가지고 들어와서 방으로 들어와서 동영상이랑 그 사진들 외장하드에 백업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어, 그 다음날 아침, 아침 일찍 일어나서 아침을 먹고 주차장에 내려와서 짐을 정리하고 있는데 어, 여기 모텔 주인 아저씨께서 다가오시더니 이따가 카운터로 잠깐 오라고 하시더라고요. 하실 말씀이 있다고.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하시라고 말씀드려, 얘기를 했더니 아니라고 짐을 정리 다 하고 카운터로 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되게 이상해서 <laughs> 무슨 말씀을 하시려고 그러나 갸우뚱갸우뚱, 아, 일단 알겠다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그분은 가시고 저는 이제 갸우뚱갸우뚱 하면서 짐을 정리를 했습니다. 짐을 정리 다 하고 이제 카운터에 갔는데 과연 아저씨께서 저한테 무슨 <laughs> 얘기를 하셨는지 그 얘기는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